지난 시간에는 멀티링크 기본 만들기와 꾸미기를 배웠죠? 이번에는 한 단계 더 나아가 상품과 링크를 자유롭게 관리해서 마치 쇼핑몰처럼 나만의 페이지로 꾸며보겠습니다. 현재 제 멀티링크에는 아직 상품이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. 저와 함께 상품을 추가해 보실까요? 상품을 올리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톡탁을 통해 콘텐츠를 생성하고 SNS에 자동 업로드하시면 해당 상품 링크가 멀티링크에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. 두 번째는 상품 관리, 상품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 직접 상품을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상품이 어떻게 보일지 레이아웃을 정해볼게요. 2단, 3단, 리스트형 중에서 원하는 방식을 선택하면 됩니다. 내 상품이 가장 잘 돋보이는 구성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. 다음은 링크 순서를 바꿔볼까요? 중요한 상품이나 강조하고 싶은 링크는 위쪽에 배치하세요. 마우스로 드래그 앤 드롭만 하면 간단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필요 없는 링크를 삭제해 볼게요. 삭제하고 싶은 상품이나 링크에서 삭제하기 아이콘을 누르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. 판매하는 상품이 많다면 그룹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. 카테고리별로 묶어서 더 깔끔하고 보기 좋은 나만의 쇼핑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방문자에게는 보기 쉽고 브랜드 이미지도 더 탄탄해집니다. 이제 멀티링크를 기본 링크 모음이 아니라 나만의 쇼핑몰처럼 꾸밀 수 있게 되었어요. 상품과 링크를 관리하며 더 전문적인 브랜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다음 시간에는 수익화의 핵심, 쿠팡 파트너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